이런 것들이 나오면 다 같은 주제의 문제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답을 해결하시면 되겠고요. 역시 저랑 같이 맞아요. 답변 먼저 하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하고 가운데다가 각종 이유라든지 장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쓰기로 했는데 그 가운데 들어갈 것들 외우실 거잖아요. 근데 선생님 저는요. 일단 저의 기본적 실력을 좀 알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25초에 맞춰서 나만의 답 만들어 보시고 녹음해 보시고 그쵸? 저랑 답 맞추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됐나요, 여러분? 네, 꼭 멈춰서 확인 꼭 해보세요, 여러분. 자, 그럼 저랑은 일단 출발할 거고요. 멈췄다가 가세요. 자, 1번의 패턴 뭐예요? 너무 쉬운데요? 我经常 저는 자주. 그렇죠. 여러분 아까도 얘기했어요. 문제가 좋아하니? 라고만 묻지 않는다고요. 자주 해요 라고 물어도 같은 범주의 문제라고요. 그래서 좋아하나요? 라고 누군가가 물었다면 답변은 그냥 네, 좋아해요. 자주 합니다 해서요. 자주 합니다로 풀어보시라고 가지고 왔고요. 또 반대로 자주 하나요? 라고 묻는다면 네, 자주 해요. 좋아하거든요 해서요. 좋아하다, 자주 하다는 세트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셨어요? 네, 그러면 한 번만 읽고 갈게요. 같이 갑니다. 시작! 我经常. 네, 괜찮은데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1번에 돌려막기 문장 풀어봤고요. 2번으로 갑니다. 2번에 뭐가 나왔냐면요. 不仅, 还 이거 봤던 건데 옛날에 여러분 기억나세요? 네, 예전에요. 3부분 공부하면서 不仅有营养还很好吃 이런 문장에서 만난 적 있어요. 영양도 있고 맛도 있어요. 기억나시죠? 이때 不仅 A 还 B 하면 A 할 뿐만 아니라 B다 라는 패턴이라고 했고요. 맞아요. 4부분에서는 문제가 좀 길어졌죠. 그래서 그냥 문장, 문장, 문장만 써가지고는 채우기가 사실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그래서 같은 접속사 같은 거 막 쓰기 시작했잖아요. 2번부터요. 不仅还는 접속사죠. 문장의 길이를 늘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친구죠. 그래서 이런 친구들 외워두시고 활용해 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뭐뭐 할 뿐만 아니라 뭐뭐다 뭐라고요? 不仅 A 还 B 외우실 거예요. 자, 뒤에는 可以 할 수 있어요. 缓解 그쵸. 그 해소하다. 压力 야리지 마. 나 스트레스 받으니까. <laughs> 그쵸. 학생들이 늘 그래요. 선생님 꼭 근데 그 목소리 그 말투로 하셔야 돼요. 네. 그렇게 해야만 뭔가 마음이 이 말이 나와요.